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사일 오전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주요 코인 보기 전에요. 음, 엑스인피니티 코인, 어, 잠깐 말씀을 드리고, 어, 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흐름이 이제 중기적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삼십 분 차트를 보면 제가 이제 이만 오천오백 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 드렸습니다. 이 위치를 일단 돌파를 하는지 봐야 된다. 저항이 생기고 밑으로 빠졌을 때의, 어, 하락에 대한, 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저항이 생기고, 그쵸? 자, 돌파 이후 이만 사천 원에 대한 돌파 이후 이만 오천 원 저항, 저항, 그 다음에 돌파가 나왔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많이, 예, 나오지 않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일단 긍정적인데, 이제 거래량과 어, 이제 흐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데, 흐름이, 그러니까 방향이 지금 상승으로 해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상승이 아니라 이탈됐을 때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래량이 없는 거는 다행입니다만, 오히려 반대로 거래량이 터지고 위로 올라가면 조금 더, 어, 상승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밑으로 빠지면서 거래량이 나온다. 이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에서 하방으로 이탈이 되는지 깨지는지 이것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탈됐을 때 거래량이, 어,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보겠고요. 자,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어, 이더리움은 일단 하락에 대한, 어, 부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자, 여기 다시 상승했지만 이탈, 그리고 나서 저항이 생기고, 자, 이평선 보세요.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이 같이 생기면서 매도 물량, 매도 물량 나온 것을 어떻게 뚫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아직까지는 저항이다. 다시 밀리는 하락 쪽에 대한 부분이 좀 더 강하다. 지금 패턴에 대해 보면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삼 차에 대한 저항, 저항, 그쵸? 일 차 파동의 저항, 이 차 파동의 저항, 삼 차 파동의 저항. 아직까지는 상승이다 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평선이던 아니면 이 위에 저항이던 지금 상승에 대한 제한적인 모습을 분명히 보여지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내려온다 라고 하면, 어, 더 좀 추가 사-, 어, 하락이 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흐름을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삼천팔백이십에 대해서 지지를 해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평선을 좀 뚫고 안착을 했지만 지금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평선에 대한 의미보다는 저항에 대한 의미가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을 안착을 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일단 저항이 생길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쌍바닥으로 자, 볼 수 있고, 지금은 자, 다시 말씀, 말씀드리지만 쌍바닥, 쌍바닥으로 상승이 나온다라는 확실성을 갖기 위해서는 삼천구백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지금 삼천팔백팔십에 대한 예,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쌍바닥으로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더 살펴보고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매매하는 게 맞죠. 일단 올라와서가 아니라 일단 매매를 해보고 이탈되면 정리하는 예, 그런, 어, 그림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밀린다라고 하면 위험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이평선, 이동평균선 이십일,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잡고 예, 매매하시는 거는 예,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다시 하락하고 이탈됐을 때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에 있어서만 우리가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 자, 대부분 거래량, 자, 거래량은 지금 비트코인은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다행입니다만 그래도 지금 다시 한번 이탈됐을 때의 거래량이 또 예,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어, 하락, 거래량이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것 보기 전에 위치상에 대한 흐름을 먼저 보시는 것이 좀 더 빨리 대응할 수 있고 더 빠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을 지켜줘야 되고 저항을 뚫고 올라가느냐, 그리고 강한 저항인 삼천구백에 대해서 돌파가 나오는지 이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어, 충분히 쉽게 대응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Ripple 보겠습니다. 리플도 지금 보시면 자, 확실히 지금 이렇게 좀 누르는, 예, 누르는, 예, 그런 모양이 좀 보이죠. 어, 지금 지지가 정확하게 지금 됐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전 저점에 대해서 살짝 이탈 뒤에 자, 반등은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지금 저항 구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가-, 어, 좀 자세하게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관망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반등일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을 때 지금 딱 이 구간 있잖아요. 지금 한 칠백삼십이 원, 예, 이 라인대에 대한 지지가 되는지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예 전 저점을 보시겠다라고 하셔도 상관없지만 지금은 음, 왜 그러냐면 반등이 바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손절이 좀 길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가장 짧게 생각하고 짧게 잡고서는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칠삼이 가격을 보고 자, 매수를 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은 어, 매도에 대한 자, 흐름이죠. 흐름. 매도 물량이 아니라 흐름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이제 하방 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클래식도 마찬가지예요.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밑으로 빠지는 이평선 따라서 예, 빠지는 예, 모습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하나의 지금 슈팅이 나오지 않아요. 지금 보면 자, 알트코인, 잡코인 쪽으로 지금 예, 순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요 코인은 지금 약간 관심을 좀 받지 못하는. 근데 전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어, 주요 코인 쪽으로 자, 수급이 붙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타는 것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순환으로 이런 알트코인 쪽으로 매매를 한다. 미리 선취매하고 기다리는 게 맞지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러느니 차라리 주요 코인을 그냥 잡고 계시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예, 코인을 좀 예, 두 개 정도 좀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확실성이 없다라고 하면, 예, 확실성이 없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냥 비트코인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어, 이유는 상승을 보기 위해서 비트코인이 아니라 안전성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지금 이렇게 꼬리를 다는 지금 눌림목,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코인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예, 눌림목 매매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에 대한 위험성, 눌림목 잡았다가 눌림목이 잘못 잡고선 더 이탈될 수도 있고 손실이 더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락하는 코인을 자, 잡겠다라고 해서 만약에 지금 시장이 조금만 더 밀린다라고 하면 이 음봉이 더 길어지고, 그러니까 확실성 또는 자신 있는 코인 매매가 아니다라고 하면 그냥 비트코인을 붙잡고 계시는 것이 차라리 낫다. 하지만 무조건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이탈되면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이런 전략이 오늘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